안녕하십니까. 코로나를 예방하고 중증을 억제하는 비타민 D, 이렇게 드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 환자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C와 D를 평소에 드신다면 예방 효과도 뛰어날 뿐 아니라 혹시 감염되더라도 중증 진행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 시간에 비타민 D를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입원한 이백십이 명의 환자의 비타민 D 혈중 농도를 체크했습니다. 이십 이하의 저농도는 빨강색, 이십일에서 이십구 주황색, 삼십 이상의 농도는 연녹색입니다. 증상이 경미했던 사람 구십육 퍼센트, 대부분은 삼십 이상의 높은 농도를 보여주고 있고 이십 이하의 적은 농도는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반대로 증상이 치명적이거나 중증, 심한 증상인 환자들은 오십이, 오십오 퍼센트가 적은 저농도의 비타민 D 혈중 농도를 보였고 삼십 이상의 농도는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보통의 증상은 적은 농도와 중간 농도가 혼재되었습니다. 해석하면 증상이 경미할수록 비타민 D 농도가 높았고 증상이 심할수록 비타민 D 저농도인 사람이 많았습니다. 면역세포의 살상력을 증가시킵니다. 비타민 D가. 그리고 염증을 감소시킵니다. 코로나 감염 시에 중증도를 감소시키고 항생제 사용량도 감소시킵니다. 중국과 미국의 상당히 많은 병원에서 코로나 환자에게 비타민 C와 D를 치료 보조제로 투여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이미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두 분은 부부 의사입니다. 혹시 아시나요? 일제강점기 때 의료 선교사로 우리나라에 오셔서 많은 헌신하시고 의료 발전을 위해서 공헌하셨습니다. 이 두 분이 쓴 조선해상 인도해상 책이 매우 재미있습니다. 이 두 분이 황해도 해주에 우리나라 최초의 결핵병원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실 우리나라 최초로 발행하시기도 했습니다. 그 당시 결핵은 약이 없었습니다. 나환, 나환자보다 더 무서운 병이었고 걸리면 거의 백 퍼센트 사망했습니다. 이 환자들을 위해서 햇빛이 비치는 날 이렇게 햇빛을 쪼이도록 밖으로 나와서 있는 모습의 사진입니다. 그래서 햇빛 치료는 비타민 D 생성을 했고 백혈구 살상력을 증가시키는 그런 효과를 보았습니다. 그 당시에 비타민 D의 효과를 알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햇빛을 치료하면 면역이 올라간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비타민 D는 수많은 질병 예방 효과가 탁월합니다. 가로축이 혈중 비타민 D 농도이고 이십에서 팔십까지 있고요. 세로축은 발생 빈도입니다. 병의 발생 빈도. 우리가 관심 있는 독감, 코로나와 같은 바이러스 질환을 보면 약 삼십 정도의 혈중 농도가 있을 때는 오십 몇 퍼센트의 발병률이 이십 퍼센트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혈중 농도가 육십에서 팔십 정도로 많은 좀 높은 농도인 경우에는 많은 암 발생률이 뚝 떨어집니다. 이렇게 당뇨병도 그렇고 고혈압 발생률도 떨어지고 골다공증, 그리고 심장병, 그리고 유산이나 사산도 떨어집니다. 이런 많은 질병들의 발생률이 혈중 농도가 높아지면은 뚝 떨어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사십 이상인 농도이면 암 발생률 육십칠 퍼센트가 감소합니다. 전체적인 암 발생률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특히 유방암은 혈중 농도가 육십 이상을 유지한다면 팔십삼 퍼센트가 감소한다고 합니다. 굉장히 높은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노인들의 그 망막의 황반 변성이 노인 실명의 대부분의 원인인데 그 위험률도 육십 퍼센트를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그리고 백인의 유산과 조산 위험을 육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특히 비백인일 때는 혈중 농도가 사십 이상만 유지해도 조산의 위험을 칠십팔 퍼센트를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자꾸 유산하거나 사산하시는 분들은 비타민 D 농도를 검사하시고 이것을 사십 이상으로 유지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국가별 비타민 D 결핍 인구 비율입니다. 한국이 비교 대상 국가 중에서 일 등입니다. 전체 국민의 팔십팔 퍼센트가 결핍입니다. 한국 남성의 팔십육, 여성의 구십삼 퍼센트가 결핍을 보이고 있습니다. 연령별 한국인 혈중 비타민 D 농도 평균을 보면 십 대에서 팔십 대까지 모두 혈중 농도가 이십오 이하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나이가 다 예, 낮은 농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이와 같은 증상을 호소합니다. 만성통증, 피로, 근력저하, 우울감, 감기를 자주 달고 수면장애를 호소합니다. 이런 증상이 있으면 비타민 D 검사가 필요하겠습니다. 저는 근육통이나 관절통을 호소하는 환자들은 꼭 비타민 D 검사를 해서 이것이 부족하면 그걸 먼저 교정한 후에 통증 치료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통증 치료가 잘 되지 않습니다.
세 분의 제 환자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십오 세 여성으로 팔십삼 킬로그램의 비만 여성이었습니다. 경추통과 손발끝 통증을 삼 개월 전부터 호소하셨습니다. 비타민 D 농도를 측정해보니 십육으로 낮았습니다. 이분에게 이십만 단위를 근육주사한 후에 매일 오천 단위를 경구투여했습니다. 삼 주 후에 통증이 소실되었습니다. 비만인 경우에는 지방세포로 비타민 D가 다 저장돼 버리기 때문에 실제 부족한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비만인 여성인 경우에는 이렇게 비타민 D를 투여하고 통증이 좋아졌던 경우를 있었습니다. 사십삼 세 남자 환자가 궤양성 대장염이 있었고 이분은 마른 체형이었습니다. 만성 복통과 설사, 무릎 통증을 호소하셨습니다. 이분은 기름기를 조금만 먹어도 바로바로 설사를 해서 기름기를 잘 못 드십니다. 그리고 비타민 D 농도가 십팔로 낮았습니다. 이 기름기를 못 드시고 계속 먹으면 설사하고 그래서 비타민 D 흡수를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월 일 회 이십만 단위를 삼 개월 동안 매달 이렇게 주사를 했고 그 이후부터는 두 달마다 이십만 단위를 엉덩이 주사를 했습니다. 이분은 경구 투여를 해도 흡수를 잘 못하기 때문에 예, 근육 주사를 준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관절통이 거의 호전되었고 설사도, 어, 꽤 호전되었습니다. 육십오 세 여성이 비형 간염이 원래 있었는데 간경화 초기였습니다. 이분은 잦은 감기와 우울감, 수면 장애를 호소하신 환자였는데요. 비타민 D 농도가 이십사로 조금 낮았습니다. 이분은 삼천 단위를 이미 복용 중이었습니다. 어, 간경화가 있으신 분은 비타민 D가 간에서 활성형으로 바꾸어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데 간이 나쁘기 때문에 그 과정이 잘 안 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 비타민 D 농도가 조금 낮을 수도 있고 또 이 농도가 약간 높더라도 실제로 활성형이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육천 단위로 양을 늘렸습니다. 경과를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제 비타민 D 보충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햇빛이 좋습니다. 낮 시간에 팔다리, 얼굴, 목을 노출하고 이십 분 정도 산책하시면 비타민 D가 어느 정도 생성되는데요. 우리나라는, 어, 봄부터 초가을까지 따뜻한 계절에 에, 비타민 D가 어느 정도 생성되지만 충분히 생성되지는 않습니다. 결국은 경구제를 보충제로 먹어야 합니다. 유리창에서 햇빛을 쏘이게 되면, 어, 그 자외선 B가 유리창을 통과하지 못합니다. 파장이 짧아서. 그래서, 예, 자외선 B에 의해서, 어, 비타민 D가 형-, 생성이 되는데 유리창을 통해서 햇빛을 받아서는 비타민 D 생성이 안 되겠습니다.
어, 비타민 D의 혈중 권장 농도가 있습니다. 건강인은 사십에서 육십 나노그램 per 밀리리터, 그리고 암 환자는 좀 높은 농도가 필요합니다. 육십에서 팔십. 그리고 하루 복용량 아이유가 인터내셔널 유닛로 국제 단위입니다. 그냥 보통 단위로 예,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성인은 오천 단위, 그리고 아동은 이천 단위, 그리고 영아 유아는 사백에서 천 단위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 모유에는 비타민 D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분유가 아니고 모유를 먹이는 그 아이는, 어, 유아는 그 비타민 D를 그 투여를 해줘야 됩니다. 그 물약이 있기 때문에 그 물약을 한 방울이 사백 아이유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젖꼭지나 또는 우유 속에 한 방울을 떨어뜨리면 그래서 먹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목표가 농도가 도달한 후에는 용량을 조금 줄여서 투여하면 됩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일 회 투여 가능합니다. 그 대신 피검사는 몇 달에 한 번씩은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노인들은 성실하게 약을 먹기가 곤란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두 달에 한 번씩 이십만 단위 정도를 근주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 신장, 대장 질환 있는 분들은 이렇게 활성형으로 잘 바꿔지지 않고 흡수도 안 되고 그러기 때문에 그 투여량을 증량해야 됩니다. 오천보다는 더 많은 양을 투여해야 되겠습니다. 과량 투여에 의한 부작용은 사실 거의 드뭅니다. 저는 아직까지, 어, 부작용 사례를, 어, 제 환자는 보지를 못했습니다. 저는 거의 모든 환자를 다 비타민 D를 검사하고 부족한 사람은, 어, 보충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아직까지 제 환자 중에서 부작용 환자는 보지 못했습니다. 드물지만 혈중 농도가 백오십 이상일 때, 어, 부작용 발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백 이상, 백 이하로 그 혈중 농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로 고칼슘 혈증, 이게, 어, 비타민 D가 장에서 칼슘 흡수를 증가시키고 신장에서 칼슘 배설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고칼슘 혈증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갈증, 구역구토, 복통, 그리고 힘이 빠지고 정신이 혼미해지거나 부정맥 등의 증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양을 드시는 분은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검사가 필요합니다. 암 환자는 육십에서 팔십 또는 백까지도, 어, 농도를 올리기 때문에 부작용 위험이 건강인보다 좀 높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D뿐만 아니라 A, 케이 투, 칼슘, 마그네슘, 아연 등도 같이 투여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저는 야채를, 싱싱한 야채를 많이 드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여기에는 미네랄이 많고 비타민이 많기 때문입니다.
칼슘 보충제는 하루에 이백 밀리그램 이하로 투여할 것을 저는 추천합니다. 동맥경화증의 위험을 어, 감소시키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물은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이 리터 이하로 드시고 너무 많이 드시는 것은 심장과 신장에 부담이 되기 때문에 너무 많이 드시는 것은 또한 해롭습니다. 이상으로 코로나 시대에 비타민D가 꼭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